악수하는 거 캡처 따가세요.
저 찍었어요?
찍혔어요. 캡처 따가세요. 캡처.
제이나 이준석 아저씨야. 제이나 이준석 아저씨. 멋지지? 이거 봐봐. 이 아저씨 얘기하는 거 들어봐야 돼. 제이나 아저씨 봐. 괜찮아. 아저씨 봐봐. 아저씨. 대통령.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홍대거리에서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인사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벌써 한 3달 지난 것 같은데요. 제가 4달 지났나요? 홍대거리에서 저 앞쪽에서 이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의사를 밝혔던 데가 벌써 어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이제 선거가 한 18일 정도 이렇게 남았습니다.
제이나 이준석 아저씨.
지난 기간 동안에 정말 대한민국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계엄을 일으킨 대통령은 결국 탄핵이 되었고, 그래서 어느 정도 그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는 앞으로
잠깐만 아저씨 들어봐야 돼. 대통령 아저씨. 괜찮아, 제이나 눈 아저씨. 대통령 아저씨. 봐봐. 다리 올려.
그는 앞으로 대한민국의 법정에서 이렇게 또 처벌받는 과정을 거치겠지만은 어쨌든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해야 될 거는 이제 대한민국의 비전을 어느 방향으로 세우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뜻을 모아야 됩니다.
다리 올려. 다리 올려. 맞아요.
예, 이 대한민국 지금까지 정말 많은 지도자가 있었지만은 이제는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지만 대한민국 이제 글로벌 경쟁에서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상 분쟁을 이겨내야 되고 중국과의 과학기술 패권 경쟁을 이겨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맞는 새로운 세대의 지도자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 사람은 적어도 글로벌 감각이 있고 과학기술 패권 경쟁에 대해서 이해가 있어서 대한민국을 새로운 지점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저와 경쟁하는 후보들 중에는 그런 삶을 살아온 분이 딱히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자, 지난 몇 년 동안 대한민국 정치가 혼란 속에서 계속되어 왔던 것은 잘 아시는 것처럼 검사 출신, 변호사 출신, 법조인 출신 정치인들이 서로 상대방을 감옥에 보내고 서로 자기는 감옥에 안 가려고 방탄하고 자기 배우자 방탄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나라가 이 모양 이 짝으로 반토막이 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서로를 감옥으로 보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뒤처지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저는 계엄 세력을 퇴출하는 것과 더불어 이제는 삼권 분립을 위협하고 있는 세력 또한 우리가 심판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원래 독재의 정의가 뭡니까? 삼권 분립을 업수이 여기고 지금 이재명 후보
입법부.
다수 의석으로 입법권을 장악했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면은 이 사람이 두 개의 권력을 가지는 것일 텐데, 요즘 하는 꼴을 보니까 이미 그 두 개의 권력을 장악한 것인 양 사법부를 압박하느라 굉장히 열과성을 쏟고 있습니다.
헌법도 고치고 다 고친다. 맞아, 맞아.
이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이 아니라 삼권 독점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그렇게 경계하는 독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가 87년 민주화 이후로 촛불혁명을 거쳐서 결국 어떻게 지켜낸 민주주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식으로 위협을 받아서는 우리 미래 세대에게 부끄러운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는 저 기호 4번 이준석에게 소중한 표 부탁드립니다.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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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석!
아무래도 이제 서울의 수도권 일대를 돌면서 유세 많이 할 것 같은데, 수도권의 특징이라는 것이 결국은 유세차를 끌고 구석구석 다니기에는 골목에 통행에 장애가 된 요소가 많고 무엇보다 눈높이를 유권자에 맞추겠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리어카라는 건 사실 제가 여기서 내려오면은 어느 시민이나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올라와서 본인이 하고 싶은 말씀을 하셔도 되고요. 사실 선거법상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새로운 플랫폼이 되어가지고 결국 이 민주주의를 지키고 또 결국에는 민주당의 폭주를 견제하는 그런 의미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게 된 플랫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터뷰? 김용남?
황당해 진짜.
지금 뭐 이재명 후보에게 본인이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달라붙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저는 말 그대로 선거 결과에 본인들이 나는 배팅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뭐 항상 그렇게 옮겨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빨리 국회의원 계속 해먹으려고.
예전에 2012년에도 박근혜 대통령 대선 당선 직전에 소위 동교동계 일부 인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박근혜 캠프로 넘어가고 이런 일도 있었고, 저는 앞으로 이런 일들 보는 것이 뭐 이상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바꾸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그저 바람 부는 대로 먼저 눕는 사람들일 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예, 제가 TV토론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오늘 평상시보다 목소리를 좀 낮게 이렇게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끼.
예, 목소리를 관리해가지고 예, 네, 예, 괜찮습니다.
모자 좀 쓰세요. 감기 걸리면 어떡해.
예, 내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예, 그 TV 토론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유권자들에게 공약과 정책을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연설할 때만, 연설할 때만. 젊어서 괜찮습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가 지금 본인은 광폭 행보를 한다고 생각해가지고 던져놓은 말들이 있지만은 굉장히 여기저기 가는 데마다 다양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당선되면 감기 걸려도
심지어는 한 가지 시설을 여러 지역에 동시에 공약하는 사태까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후보의 이런 모순적인 행보가 TV 토론을 통해 가지고 100일 안에 밝혀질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준석 금지.